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 아이씨뱅크에서 초소형 코딩용 미니 피씨 마이크로비트에 대해서 현장에서 free talk 형태로 세미나를 할 겁니다. 지나가면서 편하게 관람하시고요. 아, 요즘에 이제 어린 친구들이 코딩 모듈을 어떤 걸 써야 될까 그런 거 많이 고민을 하실 텐데요. 지나가다 편하게 보시고 보시면서 저희가 내는 퀴즈도 맞추시면서 지금 에코백도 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관람하시면 되겠습니다. 희재 씨가 이거 하나 갖고 있으세요.
네.
네, 갖고 있으면 되겠다. 자, 유튜브 지금 생방하고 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아, 저희 마이크로비트, 마이크로비트 저희 채널을 통해서 저희 이제 시청자분들이 많이 아, 보셨을 텐데, 우리 그 마이크로비트, 저희 아이씨뱅크 마이크로비트의 고수, 네, 숨어있는 제야의 고수, 닉씨를 모셨습니다.
네네.
네, 마이크로비트가 어떤 제품인지 한번 소개해 주세요.
네, 마이크로비트는 영국 방송사로 유명한 비비씨에서 만든 제품인데요. 어린 이제 아이들에게 코딩에 대한 게 어떤 건지 가르쳐주기 위해서 네, 교육용으로 만든 보드로 미니 피씨,
이거 한번 보여주면서.
주시면 제가
네, 크기가 아주 작은 미니 피씨입니다.
마, 마, 말하시면 돼요.
네, 코딩은 어려, 컴퓨터 언어, C 언어나 이런 걸 따로 배워야 돼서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린아이들에게 코딩에 대한 흥미나 이런 걸 가르쳐주기 위해서 블록 코딩으로 할 수 있는 미니 피씨고요. 이 코딩으로 통해서 프로그래밍을 해서 이제 하드웨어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배울 수 있는 피지컬 컴퓨터입니다.
아, 이거 준비, 닉씨도 준비를 해오셨나봐. 멘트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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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능글맞습니다.
아, 원래 고수여서 이런 거는 기본적인 <laughs>
일단은 마이크로비트가 그러면 제가 알기로 마이크로비트 이 모듈, 이 작은 모듈에, 이 작은 모듈에 무려 여덟 가지인가요?
네, 여덟 가지 기능이 있죠.
어, 아, 여덟 가지. 여덟 가지 기능이 있다는 그 기능에 대해서 하나씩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아, 네.
네.
기능에 대해서 이제 하나씩 소개를 드릴게요. 첫 번째 여기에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하나로는 이제 버튼이 달려 있어서 따로 버튼을 저희가 전선을 연결할 필요가 없이 버튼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서 여러 가지 자기가 이제 코딩을 하면서 쉽게 활용을 할 수 있고요.
저희 마이크로비트 코딩 컴퓨터 저희가 현장에서 free talk 세미나 하고 있습니다.
엘이디가 가운데에 스물다섯 개가 이렇게 바뀌어 있어서 자기가 원하는 이모티콘도 활용할 수 있고요. 숫자나 문자도 표시할 수 있게 해줍니다. accelerometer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간단하게 가속도계로 기울기 값을 구매, 구할 수 있는 센서고요. 또 블루투스가 여-, 자체적으로 들어가 있어서 핸드폰이나 스마트폰 그리고 태블릿을 통해서 앱을 다운받으시면은 블루투스를 통해 코딩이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또한 온도 센서와 이제 컴파스 기능으로 방위도 알 수가 있고요. 간단하게 이제 조도 센서를 통해서 빛의 감지와 함께 씨피유가 있는 프로세서를 통해서 이제 아두이노보다 빠른 기능을 가지고 이제 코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책 보고 읽는 줄 알았어. 알파 본 줄 알았어. 네.
자, 마이크로비트는 이제 정의를 하자면 우리 초등학교 저학년 때부터 지금 코딩 붐이 한국에 불고 있잖아요.
그렇죠?
기존에는 이제 아두이노나 프로그래밍이라고 하면 굉장히 접근성이 어려웠어요.
어려웠죠.
그래서 희재 씨가 설명한 것처럼 이 초등학교 저학년들도 코딩이라는 거를 아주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어, 플랫폼을 우리가 제공하는 비비씨에서 만든 마이크로비트 컴퓨터예요.
현장에서 마이크로비트 토크쇼 진행 중이니까 지나가시면서 자유롭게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여덟 개 기능은 희재 씨가 잘 설명을 해주셨고, 이제 응용, 아이고, 네, 안녕하세요. 네, 현장 세미나 중입니다.
네.
어, 막간에서 퀴즈 하나 내겠습니다. 네. 네. 자, 마이크로비트는 무슨 무슨 피씨인가요? 무슨 무슨 용 피씨인가요?
코딩용 피씨.
아, 축하합니다. 네, 저희 대표님이라서 선물은 따로 안 드리고요. 네, 따로 안 드리고. <laughs> 아, 저 막간에서 이렇게 퀴즈 맞추시면 저희가 고급 에코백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자, 퀴즈 한번 내볼까요? 어, 혹시 마이크로비트가 어떤 제품인지 아시는 분 맞추시면 저희가 고급 에코백 드리겠습니다. 네, 마이크로비트. 마이크로비트가 어떤 컴퓨, 컴퓨터일까요? 아시는 분 없나요? 네, 마이크, 네.
질문이 질문이 뭐죠?
마이크로비트가 어떤 건지.
마이크로비트가 어떤 제품인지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드리겠습니다. 네. 마이크로비트가 어떤 제품인지 <laughs> 맞추시면 드리겠습니다.
초소형 코딩 피씨 아닌가요?
아, 정답입니다. 네.
와, 축하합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아, 역시 오늘도 분위기 좋습니다. 그러면 마이크로비트를 우리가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코딩을 하는지 우리 교재 있잖아요.
네네.
교재를 한번 보여주면서 어떻게, 아, 지나가셔도 돼요. 네, 지나가셔도 되세요. 네. 마이크로비트가 어떻게 코딩할 수 있는지 닉 씨가 한번 설명을 해주세요.
네, 저희가 교재를 이렇게 학생들을 위해서 만들었는데요. 예제 열다섯 가지를, 아, 지나가셔도 됩니다. 네. <laughs> 예제를 열다섯 가지를 저희가 추려을 해서 교재로 만들어 봤대요. 이곳에서는 마이크로비트를 가지고서 어떻게 하드웨어적으로 모듈과 센서를 연결해 할 수 있는지와 코딩용, 코딩을 블록 코딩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지도 저희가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제 마이,
요게 코, 네, 요게 코딩용 미니 컴퓨터입니다.
네, 마이크로비트사에서 이제 제공하고 있는 홈페이지 MakeCode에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는 블록이 꾸러미별로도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꾸러미와 아니면 버튼을 사용한 이제 블록이 있는 꾸러미들, 이런 것들이 이제 아주 직관적으로 알아보기 쉽게 돼 있기 때문에 코딩을 할 때 아무것도 자기는 모르겠다 싶으면은 하나씩 눌러가면서 사용해 보시면은 마이크로비트가 이제 코딩에 대해서 이제 자신이 어떻게 제어가 되는지를 보여주면서 공부를 매우 하기 쉽게 여러분들에게 다가와 줄 겁니다.
네. 아, 네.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마이크로비트는 저희가 책자는 저희가 아이씨뱅크와 이제 제이펌 출판사와 같이 디자인을 해서 출시를 한 거고요. 작년에 출시가 됐어요. 그러니까 마이크, 잠시만 들어주시겠어요?
네.
네. 마이크로비트가 교재가 많이 없었어요. 교재가 많이 없어서 어, 우리가 어떻게 고민을 하다가 아, 우리 닉씨를 포함한 저희 엔지니어들이 블로그에 이제 포럼 자료들을 만들어서 그런 자료들을 모아 모아 모아서 이렇게 소중하게 책으로 만든 거예요.
아,
그리고 저희가 책이 하나 더 나올 예정이죠.
네, 그렇죠.
책 하나만 주시겠어요?
아마 여러 선생님들께서 문의를 하셨는데 이 지니어스 키트, 저희 아이씨뱅크에서 출시한 지니어스 키트의 마이크로비트 책자가 드디어 유월에 저희가 출판 예정이고요. 지금 우리 그 엔지니어들이 굉장히 고군분투해서 만든 제, 어, 제품인데 출시가 좀 늦어졌습니다. 그래서 유월에 지금 나올 예정이고, 이 제품도 이 제품 같이 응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챕터들이 많이 들어와 있고요. 아까 희재 씨가 설명하면서 이 책에는 어, 저희가 그 저 키트 한번 주시겠어요? 네. 네. 이렇게 지금 교재용 키트도 이렇게 디자인을 새로 했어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 박스 안에 이렇게 넣고 교구로 편하게 쓸 수 있도록 디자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챕터가 열다섯 개 챕터? 네, 열다섯 개 챕터가 들어가 있고, 물론 이 안에는 응용 콘텐츠도 많이 있어요.
네, 열다섯 개.
예를 들어서 뭐 과일 피아노 만들기 이런 것들은 저희가 과일을 넣어드릴 수가 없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네, 그런 것들은 따로 별도로 구비를 하셔서 실제 코딩 수업을 할 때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또 현장에서 모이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퀴즈를 한번 내볼까요? 저희 아이씨뱅크에서는 코딩용 미니 피씨 마이크로비트에 대해서 free talk 형태로 세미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현장에서 퀴즈 맞추시면은 고급형 에코백도 드리고 있습니다. 네, 퀴즈 한번 내볼까요? 퀴즈를 낼 사람이 없나요? 네. 아, 아직 지금 사람이 많이 없으니까 조금 이따 내도록 할게요.
아, 네.
그 다음에 아, 제일 또 많이 물어보시는 게 마이크로비트 알씨카가 저희가 대표적으로 두 개가 있잖아요. 그 제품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주세요.
아, 네, 그렇죠. 네. 저희가 아이씨뱅크에서 대표적으로 마이크로비트에 관한 알씨카로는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이 지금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하나는 링비트카 투 제품이고 버전 투 버전, 그리고 하나는 이제 마퀸 제품이라고 합니다. 이 두 가지는 우선 가격이 다른데 그럼 왜 가격이 다르냐를 집중적으로 탐구를 해볼게요. 마퀸 같은 경우에는 앞에 보이다시피 초음파 센서가 있고요. 밑에 보시면은 라인 트레이서 기능이 가능한 모듈이 달려있기 때문에 가격이 비싸지만 그만큼 여러 가지 응용 이제 코딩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기능들이 갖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품이 응용성이 높고 이제 교육할 만한 그런 것들이 많다 보니까 많이들 찾아주시고 있는데요. 링비트카는 보시다시피 외형이 매우 귀여워요. <laughs> 그래서 귀여운 외형만큼 이제 거기에 가격을 보다 쏟아부었다고 <laughs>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귀여운데, 기능 자체는 마퀸보다 상당히 적지만 서보 모터를 사용해서 정밀한 이제 제어 같은 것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것도 충분히 좋은 알씨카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일단은 이 링비카 마이킨을 두 개를 비교하자면 어, 우리 닉 씨가 자세히 설명을 해주셨는데 마이크로비트로 제어할 수 있는 건 똑같아요. 일단 코딩용 알씨카고 일단 기본적인 베이스는 같은데 마킨은 자율 기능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초음파 센서라든지 아이알, 그 다음에 라인 감지, 라인 감지 센서를 이용해서 우리가 그 자율주행, 라인 트레이서 이런 것들의 어, 예제를 많이 실험해 볼 수 있는 키트이고, 어, 이 제품은 선생님들이 되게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자율주행. 그렇죠. 아이들이 이제 즐거워할 수 있는 알씨카인데 거기다 가르칠 수 있는 그런 모듈이나 센서도 있다 보니까 선생님들이 좋아하세요.
네. 네. 그리고 이 링비카는 아까 말씀했듯이 어, 그 알에프, 알에프 통신을, 알에프 통신 맞나요?
아, 네.
알에프 통신을 해서 실제 이 그 저희가 많이 선보였는데 이런 그 축구 같은 거, 로봇 축구 같은 거 할 때도 많이 쓰는 예제 제품이에요.
네, 라디오 통신. 맞아요.
그러니까 물론 장단점은 있는데 저희가 뭐 드리고 싶은 건 학생들이 선호하는 거는 요, 요 링비카가 좀 인기가 많은 것 같고, 마퀸 같은 경우에는 실제 코딩을 적용을 해서 자율 코딩을 어, 예제를 적용하는데 많이 좀 선호한다, 이렇게 예를 들 수 있겠네요.
선호한다. 네.
질문이 들어왔는데 마퀸 예제는 어디서 볼 수 있나요? 사고 싶어요.
마퀸? 마퀸은 저희 행사 기간에 온라인에서도 제가 판매를 하고 있고요. 마퀸 예제는 어디 있죠, 저희가?
마킹 예제는 당연히 제조사에서도 나오긴 하는데요. 저희가 아주 이제 잘 번역도 잘 해놓고 거기에 활용하는 동영상과 이제 사진들도 예쁘게 찍어서 저희 블로그와 저희 홈페이지 카페들에 다 올려놨기 때문에 오시면은 전혀 어려움 없이 마킹에 대한 모든 기능을 사용하실 수가 있으세요. <laughs>
지금 메인 엠씨가 사라져서 동공이 흔들리는 닉씨를 보고 계십니다.
저는 누군가가 없으면 항상 흔들리는 남자입니다.
메인 엠씨가 없어서 잠시 흔들리고
<laughs>
아, 메인 엠씨가 네. 또 질문이 있나요?
있으셨어요. 아직은 질문이 없어요.
질문이 없어요. 아, 역시 오늘 쉬는 날이라 역시 질문에 열정이 없습니다, 오늘. 네, 그래서 저희 아이씨뱅크, 아이씨뱅크 부스에서는 초소형 코딩용 피씨 마이크로비트 세미나에 대해서 현장에서 free talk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현장에서 저희가 질문을 맞추시면 네, 고급 에코백도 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구독해주시면 음료 드리고 있습니다. 아이씨뱅크 부스 들리셔서 NadoMaker 한 번씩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어, 어, 많은 분들이 지나가셔가지고 네, 현장에서 지금 라이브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요? 네네네.
그리고 어, 마이크로비트는 말로 설명드리는 것보다 어, 이렇게 뭐 저희가 준비한 브로셔나 저희 블로그, 그다음 유튜브에 이미 많이 소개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이걸 뭐 우리가 굳이 또 한번 뭐 기능에 대해서 설명할 수가 없고, 우리가 최근에 했던 아주 멋진 워크샵이 있었죠.
아, 그렇죠.
네, 그 워크샵에 대해서 희재 씨가 한번 홍보, 홍보를 한번 해주세요.
<laughs> 네, 저희가 이제 코딩 코치 워크샵이라고 아주 멋진 워크샵을 이제 행사를 준비했었는데요.
어떤 거 했었고. 네.
거기서는 저희가 마이크로비트의 약 육십 배 가까이 되는 크기를 자랑하는 빅 마이크로비트를 선생님들과 함께 조립을 해본 시간과 저희들이 대표했던 방금 전에 설명드렸던 알씨카인 마퀸과 링비트카 투에 대해서 조립부터 활용까지 선생님들과 함께 즐겁게 코딩 워크샵을 했었어요. 저희가 이제 오월 십팔일 날 제이 회 코딩 코치 워크샵도 준비 중에 있으니 그때 안타깝게 시간이 안 맞아서 못 오셨던 분들도 이번에 많이 참여하시면은 다양한 상품과 함께 저희 즐거운 워크샵 기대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또다시 동공이 흔들리는 닉씨를 보고 계십니다.
<laughs> 네, 지금 자꾸 저 혼자 남아서 이제 마음이 약해지고 있는데요. <laughs> 질문 있으시면 지금 질문 주시면 지금 제가 대답해 드릴 수 있는 거 모두 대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요게 코딩용 피씨 마이크로비트예요. 원래 마이크로비트가 어디, 어디 있냐, 어디, 어디 갔지? 마이크로비트가 우리 마이크로비트 우리 마이크로비트가 원래 요만한데, 네, 요만한데 육십 배, 무려 육십 배 사이즈로 저희가 디자인을 한 거예요. 그래서 아까 희재 씨가 설명한 게 요 마이크로비트 코딩용 피씨를 저희가 현 디아이와이 워크샵을 하면서 교사분들하고 선생님들 모셔가지고 우리가 약 한, 어, 한 오십 명 넘게 모셔가지고 현장에서 디아이와이 워크샵을 했었어요.
오십 명 정도 보셨죠?
그래서 일 기 때 우리가 저기 개포 혁신파크에서 이 제품을 만드는 걸 했었잖아요.
네.
수업용 교구로 그렇게 좋다고 지금 정평이 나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어, 앵콜 행사로 이 기를 저희가 오월 십팔 일 날 진행을 할 거잖아요.
네.
오월 십팔 일 날 저희 다산동에서, 다산동 지캠프에서 이 빅 마이크로비트를 만드는, 어, 워크샵을 또 할 거예요. 네, 그래서 이 빅 마이크로비트에 대해서 희재 씨가 한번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이 특징이 있는데 이걸 잘 살려서.
마이크, 마이크가 안 나와.
네. 마이크? 마이크 나오고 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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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 나와요.
빅 마이크로비트 제가
마이크 안 나온다고? 나오는데?
좀 가- 이렇게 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마이크 안 나와?
아, 나, 나오고.
지금 나와요.
어.
네. 빅 마이크로비트 제가 이제 자세히 설명드리자면요. 우선 크기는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네, 매우 큰 육십 배 마이크로비트 네.
좀 뒤로 가셔서. 좀 뒤로 가서 말씀을 해주시면.
마이크로비트의 육십 배에 달하는 크기, 크기를 가지고 있는 빅 마이크로비트고요. 이거는 그냥 단순한 모형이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거는 마이크로비트가 가지고 있는 모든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저희가 마이크로비트를 장착할 수 있는 슬롯이 있어서 마이크로비트를 여기다 장착을 해요. 그러면 마이크로비트가 지금 하고 있, 나오고 있는 엘이디의 디스플레이에 나오고 있는 그 엘이디를 바깥에 똑같이 표현을 해주고요. 전원 공급도 마이크로비트에다 공급을 해주시면 되지만 따로 전, 전원을 공급할 수 있는 포트가 또 따로 있어서요. 다른 안정적인 모듈 사용하기에도 매우 좋은 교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여기에 마이크로비트 pin map을 그대로 저희가 따라서 센서나 모듈을 사용할 수 있도록 몰렉스 이제 핀을 저희가 구현을 해놨기 때문에 다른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센서나 모듈 사용하고 싶으시면 여기다 꽂으시기만 하면은 똑같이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네. 이게 이제 마이크로비트가 작은데 학생들 교육할 때 보면은 이런 큰 교구가 있으면 되게 좋아요. 좋은데 거의 저희 실물하고 거의 뭐 비슷하게 저희가 디자인을 한 거고, 조금 저희가 거듭 설명을 드리자면, 아, 요 안에는 저희가 전용 피씨비를 떠가지고 넣어놓은 거잖아요.
네, 맞아요.
넣고 실제 마이크로비트를 위에 꽂으면, 인터페이스를 꽂으면, 코딩을 입히면 이 앞에 있는 그게 십 파인가요? 팔 파인가요?
이거는 이제 팔파이.
어, 어, 팔 파인지 십 파인지 모르겠지만 큰 엘이디에서 그대로 코딩 소스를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에이비, 에이비 버튼도 하고 있고, 저희 그 지난주에 청계천에서 과학축제 할 때 우리 친구들이 링비카 조작을 할 때 이거를 리모컨으로, 리모컨으로 떠가지고 저희가 올려놓은 예제를 유튜브에 우리 그 디자이너께서 올려놓으셨고, 그리고 아까 마이크로비트는 밑에 보면 리드가 있잖아요.
리모컨을 사용하셨죠? <laughs>
이 리드가 어, 뭐 악어 클립을 물리든 하게 돼 있는데, 지금 이 교구는 악어 클립을 물릴 수는 없으니까 여기 몰렉스 핀을 달아놨어요.
네, 맞아요.
몰렉스 핀에 그 케이블을 켜가지고 센서들을 연결을 하면은 이 센서 값을 또 읽을 수 있다는 거.
케이블을, 네.
그러니까 교구로 쓰기 굉장히 좋다는 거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 이 제품은 마이크로비트는 저희가 단독 판매를 할 건데, 네, 요거는 저희가 십사만 팔천 원에 팔 건데 오월 십팔일 날 이걸 만드는 워크숍을 따로 할 거예요.
저희 아이씨뱅크 부스에서 NadoMaker 채널 구독해주시면 음료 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NadoMaker 구독 부탁드릴게요.
네, 그때는 선택 옵션으로 따로 진행을 할 예정이에요. 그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교구로 쓰기 굉장히 좋다는 거. 네, 선생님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눈독 들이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다음 주부터 모집하나요, 우리?
네.
네, 다음 주부터 코딩코치 워크샵 이 기 모집할 거니까 꼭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네, 자, 희재 씨가 들고 있으시고, 네, 어, 지금 관객들이 많이 관심이 없어.
네.
그래서 우리 그 우리 부스 있잖아요. 부스 돌면서 마이크로비트 교구들 나온 것들 한번 희재 씨가 가면서 한번 설명을 해주세요.
네.
이거 다 주시고.
네, 저희가 지금 판매 이제 전시하고 있는 마이크로비트 제품들을 사-, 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 이것은 방금 설명을 드렸던 저희가 빅 마이크로비트 지금 전시를 하고 있고요. 이제 이, 방금 전에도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laughs> 제가 뭐 또 설명을 더 드려야 될지 지금 감이 안 잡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사이즈에 대해서 이제 바로 보실 수 있도록 두 개를 같이 놨어요. 그만큼 큰 모습이 보이긴 하는데 그것보다도 이제 엘이디가 똑같이 작동을 하는 모습에 있어서 눈길을 많이 끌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 저희가 마퀸 제품에 라인 트레이서 이제 코딩을 넣어서 지금 제품을 돌리고 있는데요. 저희가 원을 단순하게 원만 그려서 원을 따라가고 있지만 여기 원하는 모양인 하트를 그리셔도 되고 별 모양을 그리셔도 이 아이는 선을 따라서 계속 움직이게 됩니다. 이 외에도 초음파를 사용한 장애물 감지해서 회피를 하는 코딩도 넣을 수 있는 제품이죠.
보통 이렇게 온도 센서나 아니면 수분 센서, 그리고 습도 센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이들이 이렇게 하드웨어적으로도 교육을 할 수 있고 소프트웨어적으로도 코딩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네, 저희가 스마트 홈이라고 이제 만든 전시물인데요. 마이크비로, 마이크로비트를 통해서 센서와 모듈을 통해서 이제 집을 얼마나 더 멋진 이제 미래형처럼 꾸밀 수 있는지를 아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이게 이천십팔 년부터 코딩 교육이 의무화가 됐어요.
버튼을 누르면은 블라인드를 저희가 표현을 해놨는데 블라인드를 이제 작동을 시켜주고 이제 내려오고를 이제 자동으로 해줄 수가 있고요.
네, 문재인 정부가 시작을 하면서 이렇게 코딩 교육 의무화가 됐기 때문에 하루에 몇 시간씩 해야 되는 있습니다.
또한 이제 문을 열려져 있으면은 방범 부저가 울려서
네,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있고요. 그래서 방과 후 활동으로 초등학교 때는 이런 걸 시행하고 있고요.
저희 집안에 문이 열려 있다는 사실을 알려줘서 문을 닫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코딩을 해놨습니다.
중학교부터는 이제 의무 정규 시간으로 그 정규 시간에 코딩을 배우는 거죠.
또한 이제 여기 온습도 센서가 있기 때문에 스마트팜이라고 요즘 유명한 거 모두 아실 텐데요.
그래서 코딩을 배워서 이런 식으로 뭔가 작품을 만들 수 있다는 거고요. 이런 작품을 만들거나 아니면 아이들이 이런 센서를 통해서 그런 논리, 코딩의 논리적인 그런 개념 부분을 알 수가 있어요.
흙에서 이제 온도와 습도를 감지를 해서 이제, 어, 토양 수분 <laughs> 센서를 통해서 이제 엘이디를 이제 켜주면서 지금 상황, 상황에 대해서 이제 표시를 해주는 겁니다.
그럼 이게 지금 거래를 어떻게 교육부랑 또 국가 단체랑 바로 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중간에 어떤 협력업체가 또 따로 돼요?
좀 더 다양한 코딩을 해서 엘시디 같은 걸 사용하면은 현재 있는 온도, 습도 이런 거를 표현을 해줄 수가 있겠죠.
어, 저희 중간에 협력업체가 있는 건 아니고요. 이런 키트들은 저희가 제조소에서 직접 받아서 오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뭐 사실 교육청이나 이런 곳에서는 하고 있지 않고요.
이거 갖고 싶다는 분이 있는데 판매는 하고 있나요?
저희 개인 제가 대량으로 이렇게 넣어두고 있긴 전자
이거는 안타깝게도 지금 키트로 판매를 하는 제품은 아니고요. 저희들이 직접 이렇게 만들어 본 이제 전시 물품입니다. 물론 여러분들도 이제 우드락이나 마구니를 통해서도 쉽게 만들 수 있으면서도 이제 흥미를 유발할 수 있는 교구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네, 설명서 보고서 사실 이거는 개인 차가 아니에요. 이거는 네, 코딩이라는 게 아이들이 처음 접한 아이들도 있고 이 아이들이 흥미 이상은 몇 살이기 때문에
이제 새로 나온 제품으로 마이크로비트를 아시는 분들에게는 매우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성인들이 하기에는 뭔가 좀 조금 시시할 수도 있어요.
아이오티 키트라고 해서 이제 원래 보통의 확장 보드랑은 달리 여기에 와이파이 모듈이 달려 있어서 이제 데이터 이제 서버에 여러 가지 이제 데이터를 저장을 해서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게 마우스 드래그 하는 거 몇 번이면 끝나는 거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이런 센서 사용하는 것도 이 블록 개- 그 색깔별로 개수마다 그냥 드래그 and drop 하면 그리고 여기다 파일을 넣어주시기만 하면은 이런 센서에 변형을 하고
특히 미세먼지 키트가 들어, 센서가 들어있어서 요즘 아주 민감한 미세먼지 감지를 해서 요즘 미세먼지가 주변에 어떻게 올라가고 내려가고 있는지 여러분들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네, 이곳에서는 방금 이제 교재로 설명을 드렸었던 지니어스 키트가 있는데요. 이 지니어스 키트에는 오엘이디 엘시디라는 모듈과
키트 설명 안
교재 키트는 저쪽에서 방금 설명을 하긴 했는데, 네, 릴레이 모듈이라는 이제 고급 센서 모듈이 있기 때문에 가격은 조금 있지만 이제 더 재미있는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네, 이거 마이크로비트 저희 실험용 키트라고 하는데요. 마이크로비트를 통해서 주변에 있는 모듈들을 이제 제어를 하는 것뿐만 아니라 전선을 통해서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시그널을 이제 선을 꽂을 수가 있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꽂으면은 이제 간단하게 전류가 어떻게 흐르는지에 대한 로직에 대해서도 공부가 할 수 있으면서 마이크로비트를 통해서 프로그램으로 이제 하드웨어를 제어하는 두 가지 모두 제어가 가능하죠. 아, 그리고 방금 전에 설명을 못 드렸었던 교재용 키트가 다시 돌아와서 설명을 드릴게요. 저희가 이제 교재로 만들어 놓은 이 마이크로비트 책을 통해서 열다섯 가지 예제가 있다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그 열다섯 가지의 예제를 아주 쉽게 할 수 있도록 키트 센서 모듈들을 모아놓은 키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확장 모드, 보드는 오 볼트와 삼 볼트 출력이 모두 가능한 아주 좋은 확장 보드여서요. 부저와 이제 피아이알 인체의 동작 감지도 가능하고 초음파를 통해서 이제 장애물 감지나 이제 얼마나 거리에 물체가 있는지 이런 것들도 계산해 볼 수가 있어요. 또 이제 이 밑에 면에 보시면은 선을 아주 예쁘게 깔끔하게 꾸며놨기 때문에 아이들이 어지럽혀가지고 뭐 정리하기 귀-, 어려운 그런 점도 많이 줄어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요게 아까 저희가 처음에 설명드렸던 코딩 교구 저기 마이크로비트 확장 키트고 교재랑 한 개 세트라는 거. 근데 옆에 있는 이런 지니어스 키트 같은 것들도 예제 뭐 이렇게 뭐 책에 있는 내용하고 응용을 해서 충분히 활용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제품이 뭐 전용이다 이런 거는 좀 별로고, 요것도 충분히 응용을 할 수 있다는 거.
그럼요. 음.
그리고 레나 씨가 한번 적어주시겠어요? 네, 이거는 우리 학교 때 막 실험 키트 있잖아요.
아, 네네.
그런 실험 키트 형태로 만들어진 건데 부품이 따로 필요 없어요. 이 피씨비 위에 지 기본적인 구성품들이 올라가 있어갖고 마이크로비트를 여기다 딱 꽂고 선으로 이렇게 연결하면은 실제 코딩 느낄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자, 이게 뭐, 이게 뭐냐? 야, 이거 처음 보는 거죠. 예, 여러분들이 마-, 어, 많이 궁금해하시던 보손 그 키트예요. 이거는 지금 이렇게 어마어마합니다. 사이즈가 이렇게, 어, 굉장히 크고요.
워크샵 키트.
요거는 이제 저희가 교사분들만 따로 저희가, 어, 견적을 드리고 있는 제품이에요. 저희가 한, 어, 한국 지금 현재 판매가는 약 한 육십만 원 정도 교구로 쓸 수 있는 거고, 요걸 이렇게 드러내면 요게 있고, 어, 피자 씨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네. 들면 이렇게 또 구성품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약 한 오십 개 모델이 들어가 있고요.
육십, 육십 개.
오십 개? 아, 육십 개인가요? 네, 육십 개.
이 메인 컨트롤러.
어, 메인 컨트롤러 있고, 아, 레나 씨가 더 잘하네. 네, 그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좀 특, 특징이 있어요. 특징이 뭐냐면, 자꾸 보면 이게 마그네틱이에요. 마그네틱이고, 마그네틱이고 뒤에 보면은 이렇게 레고 블록하고도 호환이 되게 돼 있어요. 이렇게. 굉장히 신기하죠. 예. 이것도 마이크로비트 엣지보드를 통해서 컨트롤을 할 수 있어요. 이 모듈들도. 자, 다시 이제 저희 스튜디오로 다시 조직에 돌아가서 마-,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거는 이제 약간 체험하는 형식의 그런 아이들이 만드는 컨셉을 실제 본격적으로 아이오티를
레나 씨? 잠깐만. 어, 지금 이제 요 보시는 화면은 마이크로비트 저희 사용자 모임 카페예요. 네, 저희 이거 마우스 어디 있어요? 사용자 모임 카페인데, 어, 저희가 코딩코치 워크샵을 하고 나서도 많이 소개를 해드렸는데, 요런 저희 마이크로비트 전용 사용자 카페예요. 저희가 아이씨뱅크에서 운영을 하는 거고, 여기 보시면 한 이천 분, 이천백 분 정도 들어와 계신데, 여기서 지금 저희가 뭐 마이크로비트, 어, 포스팅 자료라든지 강의 자료라든지 뭐 컨텐츠들을 여기에 다 무료로 저희가 공개해드리고, 다만 이제 회원가입 하셔가지고 댓글 한번 달고, 네, 게시글 하나 올리시면 등업이 자동으로 됩니다. 오셔가지고 저희가 지금 마이크로비트 사용자 모임 왜 소개해드리냐면, 지금 국내에서 마이크로비트 관련 커뮤니티 중에서는, 카페 중에서 저희가 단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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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최고라고 말씀드리기가 조금 뭐 나 가치롭지만, 그래도 회원, 회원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고 활동을 왕성하게 있는 카페라는 거 꼭 알려드리고 싶고, 오늘 방송을 통해서 보시는 분들도 이 카페에 보면은, 어, 현직 교사분들, 그 다음에 뭐 저기 뭐냐 방과후 교사분들, 또 뭐 부모님들, 네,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 여기서 커뮤니티가 일어나고 있어요.
최고죠. <laughs>
그런 거 꼭 한번 좀 참고하시고 이 카페를 통해서 좀 많이 활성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마이크로비트, 마이크로비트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시지만 아직까지 현장에서도 우리가 체감을 했잖아요.
네, 그렇죠.
마이크로비트 하면 아직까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더 바쁘게 뛰어야 되고 레나 씨가 촬영도 계속 해야 되고, 네, 그래서 열심히 알려야 되기 때문에 좀 화이팅 한번 할까요?
<laughs> 네.
저희 세 명이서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화이팅!
화이팅!
아무도 안 쳐다보는데 저희끼리 <laughs> 화이팅 했습니다.
<laughs>
네, 마이크로비트는 저희가 뭐 여기까지 짧게 라이브를 하고요. 저희가 워낙 많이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저희가 더 많이 소개해드리니까 식상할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오늘은 저희 사용자 모임 너무 가까이 잡지 마세요. <laughs> 네, 저희 사용자 모임 카페 꼭 좀 많이 응원해주시고 아이티쇼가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오셔가지고 저희 네 시에 라떼판다 소개를 한번 더 할 건데 어, 아직까지 못 오신 분들은 어, 오셔서 어, 마지막이지만 꼭 와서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안녕 한번 하고 끝낼까요? 자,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laughs>